성경을 한자를 푸는 대구의 오집사입니다. 오늘은 벌레 훼자, 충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은 기본 글자로 매우 중요한 글자니까 잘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하는 성경 해자의 목적은 이 글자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이 글자가 나타내는 성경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가 구주이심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 말씀이 되어서 성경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되어서 우리 사람의 마음의 골수를 쪼개고 생각을 쪼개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기 보시면 벌레 훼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왕자가 보이죠? 주자가 보입니다. 아, 그리고 여기 날일자, 그죠? 이게 해라 그랬죠. 이거는 해인데 메시아죠. 해는 메시아다. 왜 메시아냐면 해와 같이 빛나시는 분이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부터 임하는 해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분이 옆으로 누운 것은 제가 죽었다, 이런 뜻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중자를 설명하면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이스라엘 왕이신데 그분이 자기 땅에 오셨다. 그런데 땅에 오셨는데 사람들이 십자가에 그를 달아버린 거죠. 그분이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왕이라는 거죠. 그분이 부르짖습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면서 여기서 날일자 옆으로 누움으로써 메시아가 죽었다는 의미가 있고 해가 빛을 잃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부르짖었다, 부르짖어 혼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메시아가 달리셨는데 그분이 부르짖으시고 날이 해가 어두워질 때 죽으셨다. 어디서? 자기 땅에 오셔가지고. 그런데 그분은 왕이시다, 이런 거죠. 왕이라는 것은 제가 말씀드리죠. 자기 땅에 오신 하나님이 자기 땅에 오셨다, 이 말이 되고, 하나님이신데 십자가에 달리셨는데 그분 위에 하나 유대인의 왕이라는 편말이 붙었다는 거고, 그분이 십자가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어둠 가운데서 임하셨다. 이 사람이 누구라고요? 예, 십자가에 달린 사람이 왕이라는 거죠. 자, 그분이 부르짖으셨는데 메시아로서 죽으시면서 부르짖으셨다. 그러며 땅에 그리고 피를 흘리셨다. 여기 보면 벌레 훼자에 보면 피를 흘렸다. 제가 이 점을 피라고 그랬죠? 땅에 피를 흘렸다. 땅에 피를 흘리는 동물이 뭐가 있죠? 양소, 그죠? 양소, 염소. 그런데 이제 그 성경에 보면, 신명기에 보면은, 어, 그 사슴의 피처럼 흘려라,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슴의 피처럼. 사슴의 피처럼 땅에 피를 흘려라. 그럼 이 누가 되겠어? 사슴이라는 의미가 되겠죠. 사슴. 그죠? 요걸 꼭 기억하십시오. 왜냐하면 이것이 아가서에도 계속 나옵니다. 사슴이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죠.
자, 피를 흘리시고 그래서 사슴처럼 죽으셨다. 그래서 내가 물과 같이 쏟아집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슴처럼 물과 같이 피를 땅에 쏟, 쏟습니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래서 왜 이것을 사슴이라고 꼭 이야기를 여러분이 아셔야 되느냐면, 어, 이십이 장, 시편 이십이 장을 보면은 아옐레 샤할이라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거 중요한 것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사슴의 곡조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내가 이렇게 그 시편 이십이 편을 부르는 다윗이 내가 뭐라고요? 사슴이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clears throat> 땅에 피를 흘릴, 물처럼 피를 흘릴 사슴이다 하는 거죠. 자, 그때 다윗이 뭐랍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것이 어디 나온 거죠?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말은 뭡니까? 나는 사슴입니다. 이런 말이죠. 자, 그럼 나는 그, 그러면서 그 다윗이 말합니다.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죠. 자, 메시아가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이 사람은 이 유대인의 왕이죠. 그런데 나의 하나님 하면서 여기 보면 여기 사사사자가 보입니다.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하면서 부르심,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 사슴처럼 같은 분인데 그분은 말하기를 나는 벌레요, 사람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사람의 비방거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사람들이 말합니다. 뭐라고? 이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도 있죠. 하나님께 토로하는 거죠. 자기 어, 고난을 토로하는 것도 되지만 또 하나는 사람들이 말합니다. 악을 토하는 사람들. 악을 토하는 사람들이 비방거리를 말하는 거죠. 막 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내려오라 하면서 막 조롱하는 거죠. 그때 말씀하시고 휘장과, 휘장이 가운데로 둘로 찢어지고 운명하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어, 사슴과 같은 분 임금인데 메시아인데 그분이 땅에 피를 흘렸다. 여기 중요해. 피를 흘린, 땅에 피를 물처럼 쏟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은 사슴인데 그 사람이 자기를 뭐라 표현한다고요? 벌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벌레. 그래서 이것이 벌레, 구더기 이런 것이 됩니다. 자, 이스라엘 왕이신 예수님께 또 말합니다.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여기 무덤이 보이죠? 입구자 무덤을 씁니다. 무덤에게 내 아버지라, 그리고 구더기에게 내 어머니라, 자매다 이렇게 이야기한다. 어디 있어요? 욥기서에 보면 그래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메시아께서 죄 없으신 분이 땅에 피를 흘리시고 죽으실 때 말합니다. 내가 무덤에 내려가는 자와 같습니다. 나는 어, 구더기를 벌레, 그러니까 자기가 벌레란 말이죠. 구더기를 내 어머니다. 그러니까 내가 벌레와 같은 존재가 됐습니다. 구더기와 같은 존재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구더기 충자가 되는 거죠. 벌레 충할 때 됩니다. 그리고 나의 몸은 좀 먹는 어복과 같습니다.
<clears throat> 이게 자기 몸이 너무 상해가지고 살이 뜯기고 나, 나가니까 이 내가 이 어, 몸이 어복과 같은데 좀 먹는 것 같습니다. 벌레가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먹다, 벌레 먹다 이런 것이죠. 나의 피부는 검어져서 찌다, 그을리다, 훈자다. 그래서 찔동이 됩니다. 이리의 형제, 이리가 누구였으면 개 같은 자들이죠. 개 같은 자, 개 같은 자들이 바산의 소와 같은 자들이 둘러쓴다고 그랬죠. 형제요 타조의 벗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동물이죠. 자기는 사슴이고 주위에는 개 같은 자, 이리와 같은 자들이 형제가 되어가지고 나를 삼키려고 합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사슴과 같은 분이 토로를 합니다. 그러면서 말하는 겁니다. 유대인의 왕이신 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부르시면서 시, 그 휘장이 중간에 찢어질 때 그분이 하나님께 토로를 하시죠. 토로를 하시면서 나는 내가 땅에 피, 그죠? 피를 쏟는 자와 같습니다. 물같이 쏟아집니다. 피를 쏟, 사슴과 같이 피를 쏟습니다. 그렇지만 나는 벌레와 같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벌레 회자가 됩니다. 제 강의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